안녕하세요, 원태입니다. 제작자의 건물을 많이 침대. 제 에헤 에헤. 좋아요 많이 줬으니 좋겠다. 아하 아하. 탈출을 찾아라. 이거 길 만드는 건데.
이거 줄까?
아, 쟤. 나 어제 선준이 집에 놀러 갔는데.
선준이가 누구야?
선준이 형아, 너 까불었네. 형한데. 나랑 같은 나이인데 8살인데.
선준이 형아가 누구야?
탈출검 진짜 세다고 그랬는데 선준이 형아가. 선준이는 선준이 형아가 아닌 것 같아. 선준이랑 나 같이 마인크래프트에서 만나가지고 마검 탈출맵 같이 해서 내가 많이 죽이진 않았지.
이게 이제 유망 고객 카드네.
엄청 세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.
유망 고객 카드.
네더락 부셔야지.
근데 어제 택시 기사 뻔했어. 응. 그래서 오는데 이제 주공선을 막
어? 이거 그 누나 방송에 이지?
잘못
내가 방송 많이 찍었다. 그 누나가 좋아요가 100개 넘거든.
근데 처음 애 하나씩 끼고 이렇게 탔을 거 아니야?
수중 아쿠아검. 아쿠아 수중마검. 아쿠아마검. 수중마검.
동안 해봤잖아.
나 방송 많이 찍었는데 누나가 더 많더라.
짧게 짧게
방송이
나보다 그러려니 했어.
제일 많더라.
공삼 2차선이잖아. 2차선인데 차가 이렇게 들어온 거야.
이걸 로그인이 아니라 이메일만 하면 돼.
된 거지.
이메일만 돼. 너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어? 응. 그럼 받아달라고 그래.
근데 아니지 않냐?
우리 엄마는 받아주는데 나 저번에 철블럭 부셔줬다고
앞에 앉았거든. 내 앞에 이렇게
거짓말 쳤는데 철블럭 부셔.
백미러 보는데 지장 없게끔 이렇게 내가 눕혔단 말이야.
안녕하세요. 가겠습니다.
그래서 아저씨
아. 아.
애들 나 병원 아니잖아. 일주문자 아니잖냐고. 응? 자기 언제 그랬냐? 지금 제가 잘못 들은 거예요? 안 하셨어요? 내가 그랬어. 뒤에 보고. 야, 내가 잘못 들었냐? 아니, 아니야? 내가 그런 거야.
어제 엄마 그리고 어제
신경들하고
엄마 그리고 어제.
엄마, 그리고 엄마, 나 말할 게 있는데 어제 택시에 있는 아저씨가 욕했죠.
응.
시발이라고 욕했는데.
따라하면
알아요, 난.
진짜 나쁜 아저씨야, 그 아저씨. 엄마 그래갖고 화내는 거 봤어, 안 봤어?
봤어.
그래갖고 막 내가 지랄 해버렸어. 응? 지랄 해버렸지. 어? 애들 태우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냐고.
철벽을 내가 부셔줄 줄 알았어.
나 내릴 때가 됐잖아. 내리면서 나 이거 다리만 안 불편하면은 어? 여기서 내려 다시 타고 가라 하고 싶은데
지나갈 것 같지?
어쩔 수 없네 이러면서 내리면서 이제 차 번호를 찍으려고
해준 거야.
엄마, 나 그리고 어. 야, 하지 마. 그리고
근데 걔한테 내리면서
엄마
거야.
하지 마.
있잖아.
나 근데 그 아저씨가 살인자라고 생각했어.
아니야. 얘 막 울어버렸어. 내가.
야! 죽잖아, 내가. 점프, 점프. 너 점프맵 고수도 아니잖아.
응.
너 초보지, 점프맵. 나 여기에서 지옥 갔었는데. 준비, 시작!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.
엄마 다 먹었으니까 볼게.
어? 쟤 존댓말 안 썼네.
아이고 참.
나도 존댓말 안 썼.
8살 되면 갈 거야.
예. 근데 1년이나 더 있네. 방송 여기에서 끝으로 마치겠습니다.
존댓말 할 거지 엄마한테.
안 하면 어떻게 되지? 마지막으로 뿅.